네, 금강막기랑 연결되는 큰돌쩌귀를 해보겠습니다. 큰돌쩌귀 오른쪽으로 갈 때 오른손 허리 요 형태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반대쪽으로 진행하는 동안에 팔꿈치가 몸을 스쳐서 갑니다. 양쪽 팔꿈치가 모두 몸을 스치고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빠르게 지르기, 돌려지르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럼 반대쪽 마찬가지 돌려지르기. 이때 팔과 몸의 거리는 주먹 하나 정도의 거리를 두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과 왼손은 옆에서 봤을 때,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수직으로 같은 선상에 있습니다. 반대쪽도 다시 한번 팔꿈치 스쳐서 지르기. 네, 이번에는 턴을 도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주춤서기 자세에서 큰 돌쩌귀를 했어요. 그 다음에 오른발이 왼발 앞으로 한 발바닥 정도 거리를 두고 지나갈 거예요. 지나가는 동안에 자연스럽게 손이 교차. 그 다음 돌아서 왼발을 디딜 때 발과 손과 호흡을 일치시켜서 돌려지르기를 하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큰 돌쩌귀 하고 나서 턴을 돌아보겠습니다. 오른발 디디면서 돌아서 동시에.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한번 연결해 볼게요. 금강막기를 천천히 팔 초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큰 돌쩌귀 형태를 취하면서 준비 자세 왼발하고 동시에 디뎌주고 턴 돌 때는 오른발이 밀어주는 거예요. 추진력을 주면서 밀어서 그대로 맞춰줍니다. 바로 쉬어.